잘 활동해.
나 여기 있으면 안 돼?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와볼래? 여기 이거 EMF라고 보여?
어, 어, 어.
이게 지금 우리가 0이잖아.
어,
이게 막 올라가, 강도가. 올라가면 이제 귀신이 활동하기 시작한다는 거야.
어, 어. 아, 오케이.
자, 이제 뒤에 장비를 알려줄게.
음.
몰라.
이거 뭐지? 나 후레쉬 챙기면 돼?
어, 챙겨라.
일단은 들어가지 말고 앞에 짐을 옮겨야 돼. 그래야 좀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어. 점수를 제일 많이 주더라고요, 보니까.
어. 야, 마치야. 야, 마치야. <laughs> 빨리 와.
거기서 뭐 하세요? 거기
후레,
하나 이미 손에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UV light, 그 다음에 EMP, 그 중에 원하시는 거 집으시면 돼요.
나 온도계.
총 아이템은 3개 들 수 있으니까 한 개만 들고 그러지 말고 한 개 더 들어주세요. <laughs>
한 개 뭐가 좋을까?
책도 좋고, 뭐 무서우면 십자가도 괜찮고.
그래, 십자가. 오케이.
십자가는 들고 있으면 효과가 없어요. 바닥에 번져야 돼요.
아! 던져야 돼?
일단 내가 디카 주파수 온도계 챙겼어.
네, 그러면 제가 나머지,
아, 책 챙길게, 그러면.
그러면 제가 UV light까지 챙기면 되겠다. 그러면 들어갑시다.
가자.
아, 떨려. 아, 소리.
찰스 가르시아가 이름이에요. 찰스 가르시아.
오케이.
아, 소리 쫄라 무서운데?
혼자 있을 때만 반응하니까 일단 저는 혼자 다녀볼게요.
나도.
나 오빠랑 같이 가.
아, 오케이.
건물 안에서는 V키보다 무전기로 대답하는 게 좋아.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어서.
아, 진짜 너도 후레쉬만 잘 비춰주면 돼.
오케이. 뭐 하나도 안 보인다.
아, 헤드라이트가 안 켜져가지고.
거기 헤드라이트가 아니라 헤드 카메라입니다.
어.
아, 카메라였어?
아.
예.
헉! 왼쪽에 뭐 반짝거렸어.
그거는 카메라가, 그 후레쉬가 창문에 반사된 거고요.
아. <laughs>
위로 올라가자.
어머, 아, 놀라라. 아, 깜짝이야.
놀랄 필요가 뭐 있는데.
어, 깜짝이야.
참고로 대화는 많이 하면 귀신이 알아들어요.
끌게.
No! God, please, no! No! No!
이 방 안에 있는 건 확실해요.
그 여기 있다는 거잖아.
네, 이 방 안에 있는 건 확실해요.
머리!
이쁘게 찍었어?
이 뭔 개소리야!
아니? 시루떡 같아.
아, 시루떡. 시루떡은 맛있.
쉣! 젠장, 여기, 쉣. 자, 후레쉬 깜빡인다.
끄고 환자 조용히 해.
뭔 소리야?
아, 젠장!
형 죽었다. 자, 나가자. 예, 내가 봤을 때, 아, 저기 봤구나. 저기 들어갔다, 방 안으로. 나 때리고 있는 애네, 귀신이.
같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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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얘들아, 나 여기 있어.
일단 폴터가이스트는 제외하자.
얘들아.
저기에서 진이나 베어 둘 중에 하나야.
얘들아, 나 여기 있어. 얘들아!
EMP 5다. 형이 죽어서 귀신이 됐거든.
아, 귀신 된 거야?
그러니까 저런 나쁜 귀신 말고 그냥 근처에 관전처럼 돌아다닐 수 있어.
어딨니?
끝, 다 했으면은 이제 이거 트럭 파란색 숫자 보여, 이거?
어딨어? 어.
클릭해볼래? 퇴근합니다.
난 너희와 함께하고 있어.
아, 깜짝이야.
나 여기 있어. 야. <laughs> 아.
메어였네.
아, 서늘함 할걸, 에이.
서늘함 맞네. <laughs>
아.
근데 그게 십자가가 있었는데 형이 죽으셨네요.
뭐? 어디 있니? 어디 있니? <laughs>
<laughs> 아니, 착한 귀신이 떠돌아다닌다 해서 찾았지, 계속.
이 뭔 개소리야!
차 타고 있었어.
<laughs>